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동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컨텐츠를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보면 이게 비밀 아닌 비밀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업계에서는 어떻게 보면 <laughs> 저를 굉장히 싫어하실 만한 그런 내용이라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낚린이 분들을 위해서, 정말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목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혹해서 들어오셨을 거예요. 저 같아도 혹할 만한 내용이었고, 제가 사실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뭐냐면 한 달쯤 됐나 봐요. 젊은 분들 두 분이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 요즘에 제 채널을 분석을 해보면 삼십 대 분들이 거의 없어요. 낚시업계가 조금 암울한 게 이십 대도 거의 없습니다. 이십 대가 몇 프로 안 되고 삼십 대도 굉장히 적어요. 그런 와중에 총각이에요. 둘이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기심이 생겨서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찌맞춤이 너무 엉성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좀 신뢰되지 않게끔 기분 안 나쁘게끔 물어봤습니다. 제가 그랬더니 사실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자기네들은 이제 인터넷으로 낚시를 배우고 있고 유튜브로 낚시를 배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제가 넘어갔어요. 친구분이 두 분이었는데 한 분이 낚싯대가 흰색입니다. 그리고 전 처음 본 낚싯대였어요. 그러니까 흰색이니까 탁 튀죠. 그래가지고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저 하얀 낚싯대는 뭐냐? 어, 어디 어디 제품이래요. 그래서 저거 가격이 저렴하지도 않을 것 같은데 왜 샀냐 그랬더니 멋있어서 샀답니다. 그러면 마음에 드냐 그랬더니 별 마음에 안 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럼 중고로 팔고 내가 낚싯대 하나 추천해 줄 테니까 한번 써볼 생각 있느냐 그랬더니 회사가 망했답니다. 그러니까 유통이 안 되는 거죠, 낚싯대가. 내가 비싼 돈을 주고 새 낚싯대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몇 번 쓰고 사람 변심할 수 있잖아요. 특히 저희 그 낚린이들은 굉장히 그 장비에 대한 요구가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팔려고 할 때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분들을 보고 아, 내가 이걸 영상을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영상은 중고를 선호하지 않는 분은 바로 백스페이스에서 나가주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낚싯대를 삽니다. 저희가 이제 낚싯대 초보죠. 낚싯대를 사요. 문제가 뭐냐면 지금은 오프 모임 활성화되지가 않았습니다. 동호회가 지금 문화 자체도 그렇고, 옛날에는 무조건 지역 동아리 들어가서 소주도 먹고 하면서 배우고 형님들 낚싯대도 던져보고 이제 그럴 기회가 많았죠. 근데 요즘 패턴은 그런 게 아니죠. 그냥 오로지 인터넷으로 의존해서 이렇게 합니다. 상당히 어떻게 보면 오프로 낚싯대를 만져본다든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렇다고 미친놈도 아니고 낚시하는 조사님한테 가서 한번 던져볼게요. 저 같으면 그럴 수 있죠. 저희 같으면 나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 선생님 낚싯대 정말 멋있네요. 이거 뭐예요? 한번 앞치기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러면 그냥 흔쾌히 빌려주시는데, 그런 이제 젊은 분들은 그런 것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 뒤져서 내가 디자인이 좋고 그 다음에 평이 좋으면 삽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안 팔려요. 그리고 샀는데 팔 때는 단가가 엄청나게 내려갑니다. 내가 십만 원을 주고 샀다? 육만 원에 내놔도 안 팔립니다. 그런 제품이 세고 셌습니다. 그래서 낚린이 분들한테 제가 낚싯대 구매할 때 요령은 첫째, 유통이 잘 되는 낚싯대를 사십시오. 그러면 유통이 잘 되는 낚싯대는 뭐냐? 국민 낚싯대죠. 두 가지를 일러드릴게요. 제가 낚린이 분들한테 추천하는 두 가지 낚싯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짧은 대. 짧은 대라고 하면 일사일공부터 이십팔까지 짧은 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이시죠? 독야입니다. 레전드가 아니고요. 독야 원조입니다. 정말 좋은 낚싯대입니다. 이거. 이 낚싯대는 국민 낚싯대입니다. 이 낚싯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도 아마 이게 아마 중고장터 보시면 상당히 많이 나와 있고 앞치기도 잘 되고 빳빳하고 손맛도 좋고 그 같은 그런 대입니다. 굉장히 질긴 대입니다. 그리고 가장 장점 뭐냐면 얘는 감가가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굉장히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잡대 뭐, 뭐 이, 메이커 없는데 이런 거 사시느니 이거 사십시오. 독야입니다. 추천드립니다. 강추드립니다. 네. 깔끔하죠? 자, 짧은 데는 독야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삼공삼이부터는 뭐를 사야 되느냐? 장대는 록시, 불후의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솔직히 그렇게 가장이기 때문에 큰 돈을 쓰지 않습니다. 이게 다 중고입니다. 대부분 한 대인가 빼고 다 중고를 샀고요. 이 녀석들은 삼 년 쓰고 이만 원 까인다? 삼 년 쓰고 만 원 까인다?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지구상에 없습니다. 자, 뭐 개방해 보겠습니다. 부러졌죠? 이 수리대입니다. 수리대. 제가 록시를 주로 보시면은 장대 주력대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다 중고로 사서 모았는데요. 근데 수리대 가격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고대를 사서 빼서 수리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핵 이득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두 대의 장점이 뭐냐면 회사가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는 회사 많습니다. 뭐 진짜 요즘 많이 나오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땡땡땡땡 많이 망합니다. 요 두 대 안 망합니다. 송원 상당히 낚싯대 잘 만드는 곳이고요. 지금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신제품도 나오고 있고요. 강원 우리나라 낚싯대에 원조가 있다면 은성이고, 젊은이들 가성비대를 만들어 가지고 큰 낚시 문화의 발전을 기여한다는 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강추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서 오 년 쓰고 팔아도 만 원밖에 안 깎입니다. 야, 뻥쟁이 그런 게 어딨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그럼 현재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록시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록시를 검색을 한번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록시가 많이, 많이 뜨죠? 많이 뜨고 보면 완료가 많습니다. 거래 완료, 거래 완료, 로, 록시, 록시 굉장히 많이 뜨죠. 네, 보시면 삼공이 칠공, 삼사가 팔공 정도 합니다. 지금 뭐 이렇게 지금 록시가 올라와 있죠. 보시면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왔다 갔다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보시면 이제 비슷합니다. 이 가격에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이대와 삼공대 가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죠. 잘 팔리고 잘 나갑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쭉쭉 넘겨보겠습니다. 팔만 원, 구만 원대였죠. 얼마, 얼마인지 써놔야 되는데. 네, 한참을 넘어갔습니다. 일단 이제, 이제 삼 년, 십팔 년도 한번 가격을 한번 볼까요? 록시 삼십육, 록시 때 상태 좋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삼이가 칠만 원이고요. 삼사가 칠만 이천 원, 삼육이 팔만 원이죠. 삼 년 지났는데 팔만 원에 지금 팔리고 있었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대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이렇게 만약에 삼육을 팔만 원에 사셨어도 이, 삼 년 쓰고 나서 육만 원에도 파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요? 독야는 가격이 좀 쌉니다. 짧은데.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정리를 드리자면 국민대를 사시라. 짧은 데는 독야를 추천드렸고요. 장대는 록시 레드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써보시면 압니다. 저 결코 지금도 밀리는 대가 아니에요. 약간 뭐라 그럴까요? 그 결절공도가 이렇게 약해서 걸렸을 때 툭툭 땡기면은 초리대 이 번 대가 좀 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도 자꾸 쓰시고 요령이 생기면 안 터집니다. 저 지금 록시 안 부러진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제 일단은 국민대 중고를 사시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낚린이들이 사시는 낚싯대를 사신다 그러면 분명히 낚린이 분들은 낚싯대를 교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록시를 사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천년지기를 사셔서 쓰실 수도 있고, 철류 제품을 사셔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분들은 나한테 맞는 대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플랜비가 제안드리는 다음 내용은 뭐냐면 중고를 사십시오. 중고. 왜냐? 중고를 사야 감가를 덜 쳐맞습니다. 진짜 내가 십만 원 주고 샀는데 한 두 번 쓰고 오만 원에 날린다? 아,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그러면 오만 원짜리를 사서 쓰고 내 손에 맞으면 새 걸 사세요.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만 원짜리 샀어요. 근데 어 뭐 인터넷 설왕설래 하잖아요. 누군 이게 최고다, 누군 이게 최고다. 뭐 요즘 낚시대도 비싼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 보급형으로 나온 데도 많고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데도 많은데 그 중에 모든 정보를 취합하셔서 아 이거다 싶은 거를 사시는데 중고 사십시오. 그러면 오만 원에 사면 일, 이만 원 손해보시고 다시 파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감가를 덜 쳐맞고 내상을 적게 입을 수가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서 계속 바꿔가시는 거예요. 이것도 사보고 써봤는데 아니야. 이것도 사보고 써봤는데 아니야. 그러다가 내가 어느 날 딱 샀는데 아 이건 정말 좋다. 이런 대가 있습니다. 중고대를 사셔서 내가 정말 딱 필이 오는데 그대는 이제 새 걸로 사셔도 되는 거예요. 그때 깔맞춤으로 빡 들어가십시오. 장담하는데 그래도 또 교체하실 확률이 많습니다. <laughs> 어차피 저희는 그 장비를 갈아타게 돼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갈아탑니다. 저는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장비를 선택을 하고 한번 선택을 하면 잘 안 바꾸는 그런 좀, 좀 꼰대 기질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낚린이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찾으시고 사보시면, 경험을 해보시면 아마 아, 플랜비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플랜비가 또 그냥 가지 않죠. 제가 또 낚린이들한테 그랬어요. 어, 총각들 그러면 중고로 사서 써보고 팔아요. 내가 이 얘기를 다 해줬더니 무섭대요. 사기를 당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기를 안 당할 것인가? 이런 팁을 주는 거는 플랜비밖에 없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자, 그럼 팁 나가겠습니다. 중고 장터는 지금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네이버 평화로운 중고나라가 있죠. 거기 요즘에 맛이 갔습니다. 좋은 물품 안 올라와요. 두 번째, 가장 중고 물품, 낚시용품이 많이 유통되는 데는, 데는 월척입니다. 월척 모르시는 분 많죠? 월척 가보세요. 옛날에 그 레전드였습니다. 옛날에 세계 레전드가 있었는데요. 이큰 붕어, 월척 낚시사랑이 있었습니다. 이큰 붕어 갔습니다, 맛이. 그 다음에 지금 남아있는 게 월척과 낚시사랑입니다. 이 두 군데만 뒤지시면 돼요. 무슨 뭐 머털 낚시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두 군데만 서칭하셔도 웬만한 물건은 다 잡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월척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중고 장터를 팔 수는 없으실 거예요. 아마 이것도 레벨이 있어야 팔 수가 있고요. 정확히 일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 요런 식으로 저는 중고, 평화로운 중고장터에서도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는데 단 한 번도 사기당해 본 적이 없습니다. 팁을 일러드릴게요. 월척에 가시면요, 어, 플랜비가 있고요. 중고 장터가 있습니다. 팝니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밑으로 내려보시면 검색창이 있어요. 록시를 치시면 돼요. 록시. 록시를 사고 싶다? 그럼 뜹니다. 록시 골드 레드 사, 사, 네 칸. 또 금방 나갔네. 십삼 시에 나와서 오늘 십삼 시 나가서 끝났습니다. 이십팔 두 개 십일만 원 끝. 그냥 이 정도에 그냥 쭉쭉 나가요. 거래 완료 되게 많죠. 록시 레드 이것도 나갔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골드, 록시 일괄, 일괄도 일괄로 하시는데 안 팔리면 또 갖기도 하니까요. 보겠습니다. 록시, 일괄, 골드, 모든 걸 정리합니다. 이분도 내용이 록시가 있을 것 같아요. 무궁, 자, 무궁초도, 자수정 드림, 수양 경조, 록시가 있나? 와, 이 아저씨 낚싯대 좋은 거 많네. 아, 사고 싶다. 어? 와, 슈퍼대가 나왔네? 아, 이거 아닙니다. 이, 이거 자꾸, 이거, 이거 근데 많이 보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주 패가 망신합니다. 이, 여기 빠지시면 패가 망신해요. 일괄. 와, 일괄이 많네. 록시레드. 록시, 아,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령을 일러 드리는 거니까요. 저도 이제 시간도 없고요. 평을 또. 록시 나와라, 록시 나와라. 자, 사팔, 사육, 사사, 사. 자, 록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 록시 사이 십만 원, 사사 십만 오천 원, 사육. 정말 좋은 데입니다, 이거. 자, 볼게요. 이분이 어떠냐? 어떤 분이냐? 여기 보시면, 아, 이분을 제가 뭐 쭉 올려보시면, 판매자, 아, 이분은 또 감사합니다네. 감사합니다. 아, 이분은 제가 아이디 노출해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거래 내역을 볼게요. 이렇게 많이 팔았어요. 이렇게. 이분이, <laughs> 이분, 환자입니다. 환자. <laughs> 이런 분들이 사서 팔고, 사서 써보고 팔고 사서, 이분이 장비병 걸린 분이에요. 이런 분, 이런 분한테 사면은 되게 좋을 수 있어요. 그냥 <laughs> 관리를 잘하고 금방 장비를 돌려요. 와, 이분 환자구나, 환자. <laughs> 자, 이런 분은 사도 돼요. 내가 원하는 낚싯대 팔, 팔렸네. 이런 분은, 저는 이런 분은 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신용을 쌓을 수가 없어요. 이분 제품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분이 해킹을 당한 겁니다. 해킹. 지금 몇 년간 이렇게 중고나라도 똑같아요. 거래 내역만 보시면 구십 퍼센트 사기 방지됩니다. 이렇게 오랜 세월 사기를 칠 수가 없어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일 년 됐네요. 계속 이분 사고 팔고 막 이러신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런 분을 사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분은 택배 거래해도 됩니다. 저는 다 택배 거래합니다. 근데 이분의 또 패턴이 있어요. 딱 보시면 내용을 또 자세히 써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설명이 필요 없는 낚시대 이렇게 써주셨네요. 택배 착불 이렇게 딱 해서. 그리고 또 이런 분들한테 사실 때 사장님 조금만 깎아주세요. 여러분도 잘 깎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요 정도만 하셔도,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입금을 시키면 더치트라는 데가 있어요. 검색해 보시고 거기다가 전화번호, 중고, 중고나라에 보면 전화번호, 계좌번호 치시면 어, 사기 거래가 있었던 내역이 어느 정도 걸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거래 내역과 더치트 검색만 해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사기를 안 당하세요. 저는 안 당하거든요, 사기.
요렇게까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래 내역이 없는 분 물품 절대 사질 않습니다. 아무리 싸도 사지 마십시오. 왜? 사기일 확률이 많습니다. 중고나라 특히. 어떻게 보셨습니까? 낚린이 여러분들. 어, 제가 플랜비가 노하우를 그래도 최대한 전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꼭, 꼭 제 말을 듣고 따라 하실 필요는 없지만 참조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태까지 내가 구매했던 패턴을 좀 바꿔보시고 검색도 해보시고 중고도 접근을 하시면 좋습니다. 중고 사서 쓰다가 거의 무상으로 쓰다가 팔고 마음에 들면 새 제품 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 이상 낚싯대 싸는 방법이 어디, 어디 있어요? 아마 없을걸요? 마지막으로 이십팔 대까지는 아무데나 사셔도 됩니다. 삼십 대부터는 좀 좋은데, 제가 좋은데 말씀드린 건 록시 이상의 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일수록 특히 고급대를 쓰십시오. 왜냐하면 저가형 대를 쓰면 무겁기 때문에 저희가 엘보라든지 부상을 입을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저가형 대는 싼 거 쓰셔도 돼요. 어떤 거 쓰셔도 됩니다. 이십팔 대까지는 뭐 저희 힘으로 못 들 데가 없어요. 근데 길어질수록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플랜비 오늘 완전히 다 낚린이 여러분들 위해서 다 털어놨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뭐, 뭐 그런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꼭 삼 년 전에 뭐 이만 원 떨어졌다. 제가 볼 때 이만 원 이상은 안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런 제품이 있죠. 안 좋은 제품은 사만 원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감가에 대한 그, 그거는 그냥 그 개인 편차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개인 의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서 플랜비의 꿀팁 방류, 낚린이 낚싯대 가장 싸게 사는 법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품 싸게 사는 법 한번 반응이 좋으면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이것으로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